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생명의 울림이 종소리처럼 울려 퍼지니 이 종소리가 생명을 알리는 시작 종소리라. 학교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였듯이 지금 나의 지혜로운 소리가 울려 퍼진다. 지혜의 말씀이 이곳에서 울려 퍼지니 이곳이 성전이라. 성전에서 피어나는 말씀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요 아픔을 들어주는 곳이니 이곳은 우리들을 위한 생명의 부활이라. 아픔이 부활되는 이 공간, 이곳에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리라. 아픔을 들어주리라. 우리들이 아픔이 있다면 이곳에서 다 들어주리라. 우리들의 말, 우리들의 아픔의 소리, 그 소리가 내 귓가에 울려 퍼질 때 그것은 그분과 함께 빛으로 정화되리라. 빛과 함께 이 세상에 다시 나투어지리라. 이 소리가 들린다면 그것은 우리들을 위한 생명의 소리요 부활의 소리라. 지금 이 소리가 가슴 속에서 울려 퍼질 때 막혔던 심장 소리는 울려 퍼질 것이며 우리들의 마음은 열릴 것이다. 닫혀있는 공간, 그 닫혀있는 공간 속에 감추어진 우리들의 마음, 마음이 지금 새로운 문으로 드러나 넓은 세상 속에 함께 하리라. 우리들의 마음은 지금 열린 세상이다. 열린 세상에서 바라보는 그 지혜가 머리 위에서 빛나고 있도다. 머리에서 빛나고 있는 그 화관이 우리들의 가슴, 온몸을 밝히니 우리들의 몸은 이 세상에서 빛과 함께 있도다. 빛과 함께 있는 그 마음으로 세상 속에 우리들이 빛이로다. 빛과 함께 있는 그 마음이 행복이로다. 그 울림이 지금 있으니 이 공간, 이 소리가 우리들의 가슴 속에 가득하도다. 울림소리 퍼져나갈 때 그것은 우리들이 빛이며 우리들의 공간의 확장이라. 공간은 점점 넓어지며 확장되고 있으며 빛나고 있도다. 새로운 세상이 울려 퍼지고 있도다.